콘센트 찾지 마세요. 샤오미 보조배터리 최대 75% 쿠팡 할인. 주목해주세요. 여기 샤오미의 고속 대용량 초고속 충전 휴대용 보조배터리 1000mAh 7세대가 등장했습니다. 이 제품은 고속 충전이 가능해서 여러분의 스마트폰을 순식간에 충전해 줄 수 있습니다. 3개 이상의 멀티포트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요. 또한 배터리 잔량 표시 기능이 있어서 언제나 남은 용량을 체크할 수 있다는 점. 그리고 무엇보다도 1000mAh라는 대용량으로 하루 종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함께 손에 딱 맞는 크기로 휴대성도 뛰어납니다. 안정성 또한 놓치지 마세요. 과충전 및 과열 방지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안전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이 모든 것을 고려했을 때 재구매 의사 100%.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샤오미 7세대 22.5W 대용량 초고속 충전 보조 배터리입니다. 이 제품은 무려 2만 mAh의 대용량으로 한 번 충전으로 스마트폰을 여러 번 충전할 수 있습니다. 고속 충전을 지원하여 짧은 시간에 기기를 빠르게 충전할 수 있죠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멀티단자 출력으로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며 충전과 잔량 표시 기능까지 제공하니 사용하기 정말 편리합니다. 스토리링크와 C-to-C 케이블이 함께 제공되어 추가 구매 걱정도 없어요. 디자인 또한 세련된 화이트 컬러로 휴대성이 뛰어나며 가방에 쏙 들어갑니다. 여행이나 외출 시 필수 아이템이니 이제 고민하지 마시고 꼭 구매해보세요. 이 제품 진짜 대박입니다. 주목해 주십시오. 여기 샤오미 미파워 뱅크3 울트라 컴팩트 보조 배터리가 있습니다. 이 제품은 1000mAh의 대용량을 자랑하며 무게는 단 269g에 불과합니다. 정말 가벼워서 주머니에 쏙 들어갑니다. 출력 단자는 멀티 단자로 3개 이상 포트를 갖추고 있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. 고속 충전 기능까지 지원하니 스마트폰을 최대 3번까지 충전할 수 있는 놀라운 성능을 보여줍니다. 2021년에 출시된 이 제품은 품질도 뛰어나고 AS도 쉽게 받을 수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믿을 수 있는 샤오미 브랜드의 이 보조 배터리 지금 바로 구매하시고 언제 어디서나 편리한 충전을 경험해보세요. 놓치지 마세요.